열정의 감옥에 갇혔지만 오히려 그 안에서 자유로웠다. 이 역설적인 문장, 어, 혹시 어디서 들어보셨는지 기억하시나요?
아, 네. 그거 유명하죠.
바로 오스카 와일드의 소설 도리안 그레이의 초상 속 인물이죠. 시빌 베인의 아주 강렬한 경험을 담은 말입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직접 보내주신 이 도리안 그레이의 초상 관련 자료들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그 북텔링 내용이랑 분석 문서, 또 유튜브 북클럽 토론까지 아주 자료가 풍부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특히 그 소설 속 인물 시빌 베인을 통해서요. 열정과 자유, 그리고 또 지혜와 신중함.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부딪히는 개념 같기도 한데 네, 이런 흥미로운 주제들을 한번 같이 탐색해 보려고 합니다.
음, 그쵸.
저희 목표는 뭐 단순히 줄거리를 훑는 건 아니고요. 이 이야기 안에 숨어 있는 어떤 선택의 순간들, 또 위험과 해방감 사이에 그 아슬아슬한 줄타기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막 의식적으로 애쓰는 거 말고 다른 방식으로 해답을 발견하는 과정, 이런 것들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접근이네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어, 자료들 속에서 가장 먼저 이렇게 딱 시선을 사로잡는 구절은 역시 그 문장이에요. 열정의 감옥에 갇혔지만 오히려 그 안에서 자유로웠다.
네.
소설 속의 젊은 배우 시빌 베인이 도리안 그레이, 그러니까 그녀가 부르는 아름다운 왕자님한테 완전히 푹 빠진 상태, 이걸 묘사한 거죠.
그쵸.
근데 이 감옥이라는 단어랑 자유라는 단어가 한 문장에 있다는 것 자체가 와, 굉장히 강렬하게 다가와요. 이 모순적인 감정의 정체, 자료들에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네. 그 지점이 아주 어, 흥미롭죠. 이 문장에서 말하는 자유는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어떤 물리적인 억압에서 벗어나는 상태, 그거하고는 좀 거리가 멀어요.
아, 그런 게 아니군요.
네, 그보다는 시빌 베인이 경험했던 그 사랑이라는 아주 강렬한 감정, 그러니까 열정이 가져다주는 내면적인 해방감에 가깝다. 이렇게 분석 자료는 설명하고 있거든요.
내면의 해방감이요?
네, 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너무 압도적이라서 현실 세계의 여러 제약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사회적인 시선이나 규범, 심지어는 자기 처지 같은 것들, 이런 게 마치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게 만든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외부 세계와는 약간 단절된 듯한 느낌을 주는데 바로 그 단절 때문에 오히려 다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경험이다. 뭐 이런 건가요?
정확합니다. 세상에 오직 그 사랑만 존재하는 것처럼요.
와.
네, 분석 브리핑 문서에서도 이 열정이 그녀를 외부 세계로부터 고립시키는 감옥처럼 기능하는 동시에 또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 고립 속에서 어떤 종류의 절대적인 자유, 내면의 해방감을 느끼게 한다고 지적해요. 모든 것이 그 열정 아래 그냥 다 종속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그렇군요.
근데 흥미롭게도 함께 보내주신 YouTube 북클럽 토론 내용 중에 이거랑 비슷한 맥락의 개인적인 경험담이 언급됐어요. 혹시 기억나세요?
아, 네네, 기억나요. 어떤 참가자분이 말씀하셨죠. 그 삼십만 원이라는 딱 제한된 예산 안에서 쇼핑을 할 때 그 한도 내에서는 무엇이든 마음껏 고를 수 있다는 생각에 오히려 큰 자유를 느낀다는 이야기였어요.
네, 맞아요. 그렇죠.
무한한 선택지 앞에서는 오히려 막 혼란스러운데 명확한 틀이나 제한이 딱 주어지면 그 안에서 누리는 선택의 자유가 더 크게 느껴진다. 뭐 이런 거였죠.
네, 바로 그거예요. 시빌의 상황도 어떻게 보면 비슷한 역설일 수 있겠네요. 도리안 그레이라는 그 강력한 대상에게 갇힘으로써 역설적으로 다른 모든 것으로부터는 자유로워지는 거죠.
음, 어떤 면에서는 그 열정 외에 다른 것은 뭐 고려할 필요조차 없게 되니까요.
그렇죠. 다른 모든 책임이나 걱정, 가능성으로부터의 자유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런 종류의 자유는 당연히 대가를 요구하기 마련입니다.
맞아요. 그래서인지 자료에서는 바로 또 경고의 목소리가 등장을 해요. 낡은 의자에 앉은 얇은 입술의 지혜. 이게 시빌에게 경고하는 장면이 묘사되죠.
네, 그 지혜.
이 지혜라는 존재가 상식이라는 이름을 흉내내고 소심함을 다른 책에서 이것저것 인용하며 신중해야 한다고 속삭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결정적인 건 그러나 그녀는 듣지 않았다. 이 부분이에요.
음, 듣지 않았다.
네. 여기서 말하는 지혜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긍정적인 지혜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특히 상식이라는 이름을 흉내낸다는 표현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세요. 여기서 등장하는 지혜는요, 어떤 깊은 통찰력이나 현명함이라기보다는 사회적인 통념, 일반적인 상식, 그리고 또 변화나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된 조심스러움, 여기에 더 가깝다고 자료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 조심스러움?
네. 영어 원문 표현을 보면 이 점이 더 명확해지는데요. 그 브리핑 문서에 인용된 구절이 있었죠. Cowardice, whose author apes the name of common sense.
네, 맞아요.
이게 직역하면 상식이라는 이름을 흉내내는 저자를 둔 소심함, 겁 정도가 되거든요.
소심하며, 어,
네, 그러니까 상식이라는 그럴듯한 이름 뒤에 숨어 있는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그냥 안전하고 검증된 길을 택하라는 어찌 보면 좀 따분하고 현실적인 조언에 가깝다는 거죠.
어허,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의미의 지혜라기보다는 그냥 현실에 안주하려는 어쩌면 좀 소극적인 태도를 지혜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이 지혜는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을 경고했던 걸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유튜브 북클럽 토론에서 여러 의견이 오갔다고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이 지혜가 무슨 아테네 여신이나 빅토리아 여왕 같은 그런 상징적인 인물이라기보다는 어, 시빌 베인이 처한 그 불안정한 상황 그 자체 또는 그녀에게 가해지는 보이지 않는 사회적 압력 혹은 그녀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자리한 불안감, 이런 걸 의인화한 묘사일 수 있다.
네.
이런 해석이 좀 설득력을 얻었다고 해요.
아, 의인화된 불안감.
네.
특히 소설 배경이 빅토리아 시대라는 점을 생각하면 더 그렇죠.
아, 맞아요. 빅토리아 시대라면 뭐 신분이나 배경 같은 게 엄청 중요하게 여겨졌던 사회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사회에서 어, 극단적인 신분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상대, 심지어는 이름조차 제대로 모르는 상대, 소설에도 직접 나오죠. 이름을 모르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요.
네, 그랬죠.
그런 상대와 깊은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시빌의 입장에서는 정말 엄청난 사회적, 개인적 위험을 감수하는 일이었어요.
하긴 그렇겠네요. 네. 따라서 이 지혜의 속삭임은 단순한 기우가 아니라 그 당시의 현실적인 위험에 대한 상당히 근거 있는 경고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열정에 눈이 멀어서 이런 현실적인 위험을 보지 못하고 있다. 이런 지적인 셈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 지혜가 속삭인 핵심은 현실을 좀 직시하고 조심해라. 뭐 이런 메시지였던 셈이네요. 이 조심스러움, 신중함과 관련해서 자료에서 유독 강조되는 단어가 있었어요.
아, 네.
바로 prudence라는 영어 단어였죠. 북텔링 진행자분은 심지어 최고의 영어 단어 중 하나로 꼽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그냥 caution하고는 다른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고 설명되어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Prudence. 이게 이번 자료들을 관통하는 아주 핵심적인 키워드 중 하나예요. 단순히 조심성을 의미하는 걸 넘어서서 자료에 따르면 신중함, 사려 분별, 빈틈없음 이런 의미를 다 포함해요.
아, 빈틈없음까지요?
네, 여기서 더 나아가면 검약, 절약 같은 금전적인 의미, 심지어는 이익에 대한 타산, 그러니까 현실적인 이해득실을 따지는 계산적인 측면까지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설명돼요.
와, 생각보다 훨씬 폭넓은 의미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상 영어에서도 financial prudence처럼 재정적인 신중함이나 현명한 재정 관리를 의미하는 용례로 자주 쓰이죠.
아, 그러니까 prudence는 단순히 겁이 많거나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결과를 예측하고 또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기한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행동하는 상당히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지혜를 의미하는 거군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소설 속 문장에서도 Wisdom spoke at her from the worn chair, hinted at prudence 이렇게 표현됐잖아요.
네.
낡은 의자에 앉은 지혜가 그녀에게 속삭이며 신중함, prudence를 암시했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거죠. 결국 시빌 베인은 바로 이 prudence라는 아주 현실적이고 어쩌면 계산적인 가치를 외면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지는 열정을 선택한 셈입니다.
음.
그녀가 느꼈던 그 짜릿한 자유와는 정말 정반대 지점에 있는 가치라고 할 수 있겠죠.
열정적인 자유와 이성적인 신중함. 아, 이 둘 사이의 긴장감이 소설의 핵심 갈등 중 하나를 이루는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네, 여기서 이야기가 더 흥미로워지는 지점이 있습니다. 이 계산적이고 이성적인 prudence와는 전혀 다른 종류의 문제 해결 방식 혹은 지혜가 북클럽 토론에서 제시되었다는 점이에요.
아,
토론에 참여하신 써니라는 분의 경험담이 아주 인상 깊게 기록되어 있었는데요.
아, 그 몽롱함 속에서의 해결 이야기 말씀이시죠?
네.
저도 그 부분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네, 맞아요. 몽롱함 속에서 오히려 나는 문제를 해결할 때가 있다고 하셨어요. 어려운 문제에 부딪혀서 아무리 머리를 싸매고 고민해도 답이 안 보일 때.
네.
오히려 어느 순간 정신이 멍해지고 몸에 힘이 쭉 빠지면서 긴장이 탁 풀리는 찰나. 갑자기 해결책이 툭 하고 떠오른다는 경험담이었죠.
음.
이건 앞서 이야기한 의식적으로 막 상황을 분석하고 계산하는 prudence와는 상당히 다른 접근 방식처럼 느껴져요.
네, 정말 흥미로운 지적이고 이게 심리학적으로도 상당히 의미 있는 관찰입니다. 의식적인 노력, 그러니까 계속 생각하고 분석하고 애쓰는 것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어떤 해결책이나 통찰이 존재한다는 걸 시사하죠.
아, 그렇군요.
네, 이게 심리학에서 말하는 통찰, 인사이트, 문제 해결이나 문제 해결 과정에서의 부화, incubation 단계, 뭐 이런 거랑 유사한 개념으로 볼 수 있어요.
부화 단계요?
네. 자료에서도 언급되었듯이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의식적으로 막 골몰하다가 잠시 그 문제에서 벗어나서 휴식을 취하거나 다른 활동을 할 때 혹은 이렇게 몽롱한 상태에 있을 때요. 우리 내부의 무의식적인 영역에서 문제 해결 과정이 계속 진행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아! 하고 해답이 의식 위로 떠오르는 현상. 이걸 설명하는 개념들이죠.
와, 그러니까 몽롱하다는데 그냥 멍하니 있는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평소에 그 고정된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서 문제에 대한 새로운 연결고리를 찾을 수 있는 뭐랄까 일종의 창조적인 상태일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써니님의 경험처럼 몽롱함은 어쩌면 우리가 평소에 문제를 바라보는 그 익숙한 방식, 그러니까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좌뇌 중심의 사고에서 잠시 벗어나서 더 자유롭게 연상하고 연결하는 우뇌적인 사고나 무의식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어떤 통로일 수 있습니다.
아...
자료에서 나온 비유가 참 재미있었죠. 우리의 무의식은 우리가 살면서 겪었던 수많은 경험과 정보들이 저장되어 있는 거대한 창고와 같고 이 몽롱한 상태가 어쩌면 그 창고의 문을 여는 마스터키를 우연히 발견하게 해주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의식의 창고를 여는 마스터키라.
와, 정말 멋진 비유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것은 분명 앞서 이야기한 그 계산적이고 신중한 prudence와는 다른 종류의 문제 해결 방식이자 또 다른 형태의 지혜라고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는 의식적인 통제와 분석, 예측을 중시하는 지혜이고 다른 하나는 의식적인 노력을 잠시 멈추고 무의식의 흐름이나 직관에 귀를 기울이는 지혜라고 할 수 있겠죠. 어느 한쪽만이 정답이라고 말하기는 당연히 어려울 겁니다.
그렇다면 시빌 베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여러 흥미로운 대립 구도들을 발견하게 되네요. 세상을 잊게 만드는 열정의 그 짜릿한 해방감, 대 사회적 통념과 현실 인식이 요구하는 신중함, 즉 prudence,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는 의식적인 노력, 대 때로는 힘을 빼고 기다릴 때 불현듯 찾아오는 무의식적인 통찰과 발견.
네. 그렇죠.
시빌은 이 갈림길에서 열정을 선택했고 그 결과는 뭐 자료에서는 명확히 언급하진 않지만 소설을 아는 우리로서는 그것이 비극적인 결말의 씨앗이 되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죠.
맞습니다. 시빌 베인의 짧지만 강렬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여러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첫째로 열정. 이게 분명 우리 삶의 강렬한 색채와 살아있다는 느낌. 어떤 종류의 초월적인 자유와 행복감을 줄 수 있지만 동시에 그것이 얼마나 예측 불가능하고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양날의 검과 같다는 점을 상기시키죠.
네, 양날의 검.
네. 열정의 노예가 되는 순간 우리는 다른 중요한 것들을 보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반면에 prudence, 즉 신중함과 사려 분별은 어떤가요?
Prudence는 왜 예측 가능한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하지만 지나친 신중함은 때로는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거나 더 깊은 경험으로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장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도 생각하게 합니다.
아, 그것도 그러네요.
네. 어쩌면 prudence의 목소리만 따르다 보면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놓치거나 너무 안전한 길만 가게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자료에서 아까 소심함과 연결지었던 것처럼요.
그렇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 방식에 대한 성찰도 가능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 벽에 부딪혔을 때 의식적인 노력만으로 돌파구를 찾기 어려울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 때로는 한 발 물러서서 힘을 빼고 마치 몽롱함 속에서처럼 혹은 무의식의 흐름에 몸을 맡기듯 뜻밖의 해결책이나 새로운 관점을 기다려보는 것. 이것 또한 중요한 지혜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음,
모든 문제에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접근만이 유효한 것은 아니라는 거죠. 어쩌면 때로는 의식의 통제를 잠시 내려놓는 것이 더 창의적인 해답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정말 생각할 거리가 많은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오스카 와일드의 도리안 그레이의 초상 속 시빌 베인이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깊이 살펴보면서요. 열정이 주는 역설적인 자유의 의미, 또 사회적 지혜와 통념이 강조하는 신중함, 즉 prudence의 그 다층적인 중요성, 그리고 의식의 한계를 넘어선 무의식적 통찰의 가능성까지 아주 다채롭고 흥미로운 지점들을 함께 탐색해 보았습니다.
네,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열정과 신중함 사이의 그 영원한 줄다리기, 그리고 우리가 삶의 문제들을 마주하고 해결해 나가는 다양한 방식들에 대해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무언가에 대한 강렬한 열정 때문에 세상의 모든 제약과 걱정거리에서 벗어난 듯한 그런 짜릿한 자유로움을 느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음.
혹은 반대로 prudence, 그 신중함 덕분에 큰 위기를 모면했거나 아, 반대로 그 신중함 때문에 너무 망설이다가 아쉬운 기회를 놓쳤다고 생각되는 순간은 없으셨나요?
네, 그런 경험들 다들 있으시겠죠.
그리고 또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며 고민해도 풀리지 않던 문제가 어느 날 문득 뭐 샤워를 하다가 혹은 멍하니 창밖을 보다가 툭 하고 해결되었던 그런 목록감 속의 통찰 같은 신기한 경험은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의식적인 신중함, prudence가 주로 과거의 경험과 축적된 지식, 사회적 상식에 기반해서 우리가 예측 가능한 위험을 피하도록 돕는 일종의 안전장치 역할을 한다면요.
네.
때로는 그 안전장치의 경고음에 잠시 귀를 닫고 예측 불가능한 미지의 가능성에 우리 자신을 한번 맡겨볼 때, 혹은 의식적인 노력의 긴장을 풀고 고요히 무의식의 속삭임에 귀 기울여 볼 때 우리는 과연 어떤 예상치 못한 발견과 새로운 지평을 마주하게 될까요?
음,
어쩌면 진정한 의미의 성장이나 창조적인 도약은 바로 그 계산되지 않은 영역, 예측 불가능성과 불확실성을 기꺼이 끌어안는 용기 속에 숨어 있는 것은 아닐까요?
Have you ever felt utterly free, like truly unbound? Not because you broke free from something, but maybe because you were completely lost in it.
Hmm.
Or maybe, you know, you've had that aha moment, finding a brilliant solution uh, right when you weren't even consciously trying.
Yeah, that happens.
Welcome to the deep dive. We're your shortcut to being well-informed, cutting through the noise to get you those essential nuggets of knowledge.
That's the plan.
Today, we're embarking on, well, a pretty fascinating deep dive into Oscar Wilde's classic, The Picture of Dorian Gray.
Timeless stuff.
But this isn't just a plot summary, definitely not. We're really zeroing in on one character, Sybil Vane, and what her compelling, maybe even tragic story, what it can teach us about, you know, universal human experiences.
Hmm. Yeah, there's a lot there.
Our sources for this, we've got a detailed briefing document and some really insightful bits from a BookTelling YouTube video.
Right, that series where readers really like get into the analysis.
Exactly. So together they offer these rich perspectives on love, wisdom, even the unconscious mind, funnily enough.
And what's really fascinating here, I think, is how we can go beyond just reading the novel.
Yeah.
We can actually extract these really potent nuggets about, say, the nature of freedom itself or the role advice plays.
Or doesn't play sometimes.
Or doesn't play, exactly.
Yeah.
And even how our brains solve problems in these kind of unexpected ways.
So we're blending literary analysis with like personal reflection.
That's it. And we've even got an English word recommendation that sort of ties it all together.
Okay.
Our mission is really to connect these dots for you, maybe in ways you haven't thought about.
All right, let's start with Sybil Vane herself. The young actress, Dorian Gray, was captivated by her.
Mm-hmm. The talent.
And our sources highlight this central, really powerful paradox about her experience. Quote, trapped in a prison of passion, one was paradoxically more free within it. Now, that sounds like a total contradiction, right? How can being trapped, especially by something like intense love, actually lead to feeling free?
Profoundly free, yeah.
What does that even mean for us, for you?
It absolutely sounds contradictory, and I think that's where the insight really is.
Okay.
For Sybil, specifically, her intense, just all-consuming love for her beautiful Prince Charming, as she called him, yeah.
As she called him.
It was so overwhelming that she genuinely felt liberated by it.
Liberated by it. How so?
Well, think about it. All the usual stuff in her life, the external constraints.
Like her social status, money worries.
Exactly. Her job, the day-to-day grind, all of that just seemed to melt away. It became insignificant.
The passion was so big.
The sheer intensity of the emotion, yeah.
Mm-hmm.
Her internal state of just being completely devoted, it created this unique feeling of liberation.
Mm-hmm.
It transcended any external rules or anxieties.
So it's about freedom inside the feeling, not freedom from the outside world.
Precisely. That passion was her world, her entire universe, really.
That's, yeah, that's really compelling. This idea that love, or maybe any intense passion, can create its own reality, where the normal rules just don't seem to apply anymore.
Mm-hmm.
A lot of us can probably relate to that on some level.
I think so.
And for Sybil, this intensity was her freedom. Not freedom from things, but freedom to be totally herself, completely lost in that feeling.
Even if it meant ignoring everything else.
Yeah, even then, it's like this powerful, almost intoxicating kind of self-expression.
But.
Yeah.
There's always a but, isn't there?
Huh, usually. With passions like that, yeah, there's often that counterpoint, that little voice of caution.
A whisper.
Exactly. Our sources describe it so vividly, quoting again, thin-lipped wisdom spoke at her from the worn chair, hinting prudence from that book of common sense. She did not listen.
Such great imagery.
Yeah.
Thin-lipped wisdom.
It really is. So who or what is this thin-lipped wisdom whispering from the worn chair? What's it trying to tell her?
Yeah, that's a crucial bit, this wisdom. Mm. It isn't necessarily Wilde himself, like lecturing us.
Hmm?
It's more representing the societal norms of the time.
Mm.
Common sense, maybe a bit of timidity, the status quo, yeah.
The status quo.
The sources suggest it's like the collective voice of, you know, Athens or Queen Victoria, Victorian England.
Mm-hmm. Okay, so the context is key.
Absolutely. Social constraints were incredibly tight then, especially for a young woman like Sybil.
Yeah.
She was, what, around twenty-four?
Yeah, about that.
And the briefing doc points out something stark. Not knowing a name is very dangerous, meaning relationships were all about status, family, reputation.
Yaming.
You couldn't just have this free love thing without massive risks.
Social suicide, almost.
Pretty much social, reputational, personal danger.
Yeah.
So this wisdom was actually trying to protect her, urging prudence, care.
A warning, then.
A warning, yeah, about the potential fallout from just diving in headfirst, driven by passion.
And yet, the quote says it all. She did not listen.
Nope.
It wasn't just that she didn't hear it. It feels like an active choice, ignoring the rational stuff, the caution, because she was completely free in her prison of passion with her prince. That feeling, that liberation, it just outweighed everything else.
Which shows how powerful passion can be, right? It can completely cloud your judgment.
Definitely.
And this choice, Sybil's choice, it ties right into Wilde's bigger themes.
What could I lay?
He was always exploring this duality. Beauty, passion, they're amazing, but they have inherent dangers.
The double-edged sword.
Exactly that. Passion gives life vibrancy, freedom, happiness, and escape.
The color.
The color, yeah. But that same fire can lead to destruction, heartbreak, tragedy, if it's totally unchecked.
And Sybil's story is a prime example.
A stark illustration, yeah.
Mm-hmm.
Pursuing that pure emotion, ignoring the risks. It connects to Wilde's whole exploration of hedonism versus consequence.
Okay, let's shift gears a little bit to something else fascinating that came up in the sources. Seems unrelated at first, maybe? Mm. It's about how we navigate problems. One participant in that book-telling discussion, Sunny, said something really uh, astute. Sometimes in a hazy state, I solve problems. Hmm, interesting.
And I immediately thought, yeah, I know that feeling.
Yeah.
Have you ever been stuck on something tough, just hitting a wall?
Definitely.
And then the solution just pops into your head later when you're not even actively thinking, like in the shower or going for a walk.
Oh, all the time. It's a classic experience, isn't it? And it taps into something really deep about how our minds work.
Tell me more.
Well, when our conscious brain, the focus part, hits that wall, Sometimes letting go, entering that relaxed, kind of hazy state is exactly what's needed.
Why does that work?
Because the unconscious mind, it's not just random junk, it's this huge, sophisticated storehouse. Memories, experiences, patterns, bits of info we've absorbed.
Stuff we don't even know we know.
Exactly. And in those relaxed moments when the conscious mind isn't being the strict boss, the unconscious can work like a, well, the source called it a master key.
A master key.
Yeah, making connections, unlocking ideas or solutions that the focused mind, maybe being too rigid, just couldn't see.
Uh, it lines up perfectly with what psychology calls insight, those sudden aha moments. They often happen when we step away from the problem.
Let the brain do its background processing, defrag, like you said.
Right. Let it wander a bit.
You know, it sounds like another kind of freedom in a way.
How do you mean?
Well, the sources had this neat analogy, having a limited budget, say three hundred thousand won. You're trapped by that limit.
Mm-hmm.
But within that limit, you're totally free to spend it how you want, on your terms.
Okay, yeah. Structured freedom.
Right. It allows for focused creativity. And maybe that hazy state is similar. It seems unfocused, but maybe it frees the mind from those rigid analytical paths.
Letting it make different kinds of connections.
Yeah, finding solutions in unexpected ways because it's not trying so hard down one specific path. It's a different kind of freedom for your thoughts.
I like that analogy. Freedom within a different kind of constraint, the constraint of not consciously directing it.
Okay, so bringing these threads together. Passion, freedom, unconscious insights. There's one word our sources flagged as particularly important here.
Ah, the word recommendation.
Yes, the word is prudence. Now, when you hear prudence, what does it really mean to you? It feels like more than just caution, right?
Oh, absolutely. It's a really rich, layered word.
Yeah.
Much more than just be careful.
Okay, unpack it for us.
Well, the sources give a great breakdown. First, the most common meaning. A sensible and careful attitude that makes you avoid potential danger or foolishness.
Right, basic carefulness, good judgment.
Discretion, thoughtfulness, thoroughness. That's the core. But there's more.
Like what?
A second meaning is about frugality, saving, careful economizing, wise resource management.
Being thrifty.
Being thrifty, yeah. And a third meaning, maybe less obvious, is about calculating profit or self-interest, shrewdness.
Understanding long-term consequences for yourself.
Exactly. Like financial prudence, it's not just saving, it's making smart long-term decisions for your own benefit and security. And in Dorian Gray, that whole package, prudence, that was the core value the thin-lipped wisdom was trying to get across to Sybil.
Think ahead. Consider the consequences.
Be discerning, especially given the social risk she was facing. Look beyond the immediate thrill.
So connecting this back to Sybil, to us, what's the takeaway on prudence?
It clarifies that it's not just about being timid or playing it safe. It's about wise judgment.
The balance.
It's the balance, the foresight, understanding that, yeah, passion is amazing, fulfilling, liberating, But it needs to be tempered.
Tempered with an awareness of consequences, looking at the long game.
Precisely.
Yeah.
And that tension between the immediate emotional pull and that quiet call for thoughtful consideration, that's Sybil's story in a nutshell.
Yeah. And a pretty critical lesson from this whole deep dive, I'd say. It makes you look beyond just the surface feeling.
Definitely. So just to kind of wrap things up, Sybil Vane's story in Dorian Gray is this incredible exploration, isn't it? This complex dance between passion, wisdom, freedom. It shows that paradoxical freedom you can find inside intense emotion.
Right.
The absolutely vital, though often ignored, role of prudence in navigating life's big choices.
Yeah.
And even the surprising power of our unconscious minds, that hazy state, to guide us when we're stuck.
It really resonates beyond just the book. Timeless insights into how we work.
Totally. Into the human condition.
Which brings us to uh, maybe a final thought for you, our listener.
Mm.
Given all this, Sybil, passion versus prudence, those hazy state insights, how do you find that balance in your own life?
That's the question, isn't it?
Where do you find unexpected freedom? Is it deep in a passion or maybe in those quieter moments of reflection? Something to mull over?
Definitely something to think about.
Thank you for joining us on this deep dive.